시간까지 머신러닝의 기본 지도 알고리즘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조금 새로운 파트를 들어갈 거예요. 자, 들어가기 앞서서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복습 한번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조금 어려웠었죠. 이제 우리는 이제 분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물론 선형회귀로도 분류 문제를 풀 수 있었지만 동떨어진 데이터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단점이 있어서 logistic 회귀로 분류 문제를 푸는 방법을 배웠었어요. 근데 이 logistic 회귀의 목적은 결국엔 데이터를 가장 잘 설명하는 sigmoid 함수를 찾는 게 목적이었죠. 그래서 가설 함수 자체가 선형식이 아니라 sigmoid 함수였어요. 그쵸? Sigmoid 함수를 합성한 형태였어. 자, 그래서 가설함수 h 세타 x는 1 플러스 e의 마이너스 세타 t x분의 1 이런 형태였어요. 그쵸? 자, 그리고요. Logistic 회귀에서는 손실함수도 우리가 예전에는 MSE와 비슷한 형태를 사용했는데 손실함수도 J 세타는 n분의 1의 시그마 i가 1부터 m까지 log loss 값을 사용했었어요. 그죠? 이렇게 사용했다는 거. 근데 너무너무 신기하게 경사하강을 위해서 미분을 해봤더니 선형회귀와 logistic 회귀는 분명히 가설함수와 손실함수가 다른데 경사하강법의 편미분 결과가 같았어요. 그죠? 그래서 하나만 그 테크닉의 결과를 써보면요. 세타 n이라는 값을 경사 하강하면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그쵸? H 세타 xi 빼기 yi에 xn의 i를 곱해준 형태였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logistic 회귀를 이렇게 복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요. 오늘 배울 내용은요. 데이터 전처리라고 우리가 이 데이터를 조금 더 예쁘게 해줘야 우리가 데이터를 분석할 때 유리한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데이터 전처리의 가장 대표적인 건 feature scaling이랑 one-hot decoding, 그리고 feature scaling 안에는 <clears throat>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고 그리고 편향과 분산이 무엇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드를 통해서 과소적합을 해결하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 선생님이 말로 이렇게 말하니까 무슨 뜻인지 모르겠죠? 하나씩 배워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데이터 전처리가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데이터 전처리는요. 주어진 데이터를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가공해서 머신러닝 모델을 학습시키기 더 좋은 형식으로 데이터를 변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으로 이제 feature scaling을 먼저 배울 건데요. 자, feature scaling은요, 얘들아, feature이 입력 변수거든요. 속성. 걔네의 크기를 조정해서 일정 범위 내의 값으로 변형시켜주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요, 스케일이라는 거는 얘들아, 조정해준다는 거고 feature는 입력 변수니까 입력 변수의 크기를 조절해준다는 뜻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들아, 입력 변수의 크기가 이 feature scaling의 장점은 첫 번째는 경사하강이 유리해. 이건 뒤에서 선생님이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줄게요. 우선 첫 번째는 경사하강에 유리하고요. 두 번째는 만약에 입력 변수 단위의 규모가 너무 차이가 나면 굉장히 이제 머신러닝이 방해가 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사람들의 행복 지수가 목표 변수야. 여기에 입력 변수로서 연봉도 있고 나이도 있다고 쳐봐봐. 자, 두 가지 입력 변수가 있는데 연봉의 단위는 엄청 크잖아요. 일단은 뭐 100만 원 넘어가잖아, 그지? 그래서 100만 원 넘어가는 숫자, 뭐 많으면 억까지도 가잖아요. 근데 나이는 많아봤자 100이잖아요. 그래서 이 두 입력 변수의 그 규모 단위가 너무가 차이가 나면 이 수치 범위가 비교적 넓은 이 수치 범위가 얘가 비교적 넓죠? 왜냐면 뭐 100만 원부터 시작해서 뭐 엄청 많을 수도 있잖아. 그쵸? 그래서 이 수치 범위가 비교적 넓은 이 연봉의 그 결과값, 행복지수가 조금 편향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네가 편향이라는 값의 개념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 이해가 되는데요. 연봉과 나이의 변수 차이, 이 단위의 크기 차이가 너무 나면 하여튼 머신러닝을 학습시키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이 연봉과 나이를 비슷한 단위의 구간 안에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그 스킬들이 우리가 두 가지를 배울 건데 바로 첫 번째가 min max normalization. 그래서 얘는 굉장히 직관적인 방법이에요. 모든 데이터 값을 0과 1 사이의 크기로 조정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존의 데이터가 만약에 나이가 있어. 기존의 데이터가 한 1번 친구는 9살, 2번 친구는 10살, 3번 친구는 15살이라고 해봐봐. 얘는 기존이야. 자, 그러면 feature scaling 후에는 feature scaling이라고 하지 말자. Min max normalization이라고 써볼게요. 자, 후의 결과값을 우리는 이 데이터를 전처리했다고 하는데 얘의 값을 0과 1 사이의 범위로 만들어주는 거야. 나이뿐만 아니라 연봉도 똑같은 작업을 하면 나이도 0과 1 사이 범위를 갖고 연봉도 0과 1 사이 범위를 갖기 때문에 두 변수, 입력 변수 사이의 그 규모의 차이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바꾸냐? 자, x new, 새롭게 이제 normalization 한 new 값은요.
Max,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뺀 거에서요. 그리고 내가 변형하고자 하는 데이터 원래 값에서 최소값을 빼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 값이 어떻게 들어간지 한번 볼게. 자, 여기서 최대값이 얼마야? 얘가 최대지. 15. 15. 그 다음에 최소값이 9죠. 그리고요. 얘는 지금 9에 해당하니까 9 빼기 9가 되죠. 최소값. 그럼 얼마야? 0이지. 그러니까 얘가 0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게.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는 자, max minimum 그 다음에 10 빼기 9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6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0.67 뭐 이렇게 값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15 빼기 9. Max minimum은 다 똑같죠? 그리고 얘는 15 빼기 9니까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네가 관찰을 해보니까 알겠죠? Minimum 값은 값이 0이 되고요. Maximum 값은 값이 1이 되도록 이렇게 0과 1 사이의 값으로 변형을 시켜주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수업 시간에 코드를 통해서 이 min-max normalization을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지금 뭘 하고 있냐? 다시 한번 해보자. 우리는 데이터 전처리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 즉, 머신러닝에 유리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예쁘게 바꿔주는 방법인데 그 중에서도 feature scaling을 해주는 거야. Feature scaling이 뭐냐면 입력 변수를 크기를 조정해준다 라는 거고요. 우리가 첫 번째로 방금 한 게 min max normalization 이고요. 지금 배울 게 정규화. 보통 z-score normalization이라고도 많이 하는데요. 정규화를 배워볼 거예요. 그다음에 우리가 조금 이따가 할 게 이제 다른 또 전처리 방법으로 one hot encoding 방법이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이 z-score normalization은 standardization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얘는 아까 그 min-max normalization이랑 방법이 좀 다른데요. 데이터를 내가 이 가지고 있는 원래 원 데이터를 어떻게 하냐면 분포상의 평균이 0이 되고 표준 편차, 이거는 이해가 안 되더라도 그냥 들어보세요. 표준 편차가 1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즉 데이터를, 그러니까 예쁜 데이터 모양에 내 원래 데이터를 비슷하게 끼워 넣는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 작업을 어떻게 하냐면, 자, 내가 원래 여기 데이터가 뭐 Z가 하나 있다고 생각했어. 아, 만약에 여기 원래 데이터가 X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봐. 하나 데이터가 만약에 이게 30 값이야. 얘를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 자, 얘는 새로 이제 정규화 된 거죠. 새로 변형된 값은요, 30에다가 평균을 빼주고, 이 평균은 여기서의 평균이에요. 여기서의 평균. 그러면 이 데이터의 평균이 20이고 표준 편차가 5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 평균 20을 빼주고요.
그리고 표준 편차 5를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값이 2가 되는 거죠. 즉, 내가 이 원래 데이터의 평균과 표준 편차 값을 이용해서 새로운 dataset을 만드는 건데 그 dataset의 특징은 평균이 0이고 표준 편차가 1이라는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이 데이터, 새로운 데이터는 사실 이 데이터가 평균 값에서 몇 표준 편차만큼 떨어져 있는지 나타내는 값인데요. 이거는 크게 의미를 이해하지 않아도 되고요. 너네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이 Z-score normalization도 feature scaling, 즉 입력 변수의 값을 일정하게 바꿔주는 역할을 해요. 일정한 범위 내에 들어오도록. 됐어요? 자, 그래서요. 당연히 이 standardization, 즉 z-score normalization도 우리가 코드로 구현을 해볼 건데요. 이거는 선생님이랑 수업 시간에 같이 할 거예요. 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feature scaling과 경사하강법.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선생님이랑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 제일 처음에 말해주기를 이 feature scaling의 장점이 두 개였다 그랬어. 경사하강에 유리하고, 아, 물론 여러 가지가 있지만 너네가 알았으면 하는 건 두 가지거든요. 일단 경사하강에 유리하고 아까 선생님이 언급했듯이 입력 변수들 사이의 관계에서 그 변수의 범위가 너무 차이가 나면 그 변수에 대한 편향이 생겨버린다고 했어요. 이건 앞에서 얘기했으니까 이게 feature scaling을 하면 왜 경사하강에 유리한지를 선생님이 설명을 해볼게. 자, 그걸 하기 전에 너네 등고선이란 개념을 먼저 알아야 돼. 자, 보통 너네가 이제 h 세타 x가 이렇게 1차식인 선형회귀에 대한 손실함수 j 세타는요. 입력 변수가 세타 0, 세타 1 두 개인 이런 3차식에 그려지죠. 3차원에 그려지죠. 보통 이런 식으로 3차원에 그려져요. 그쵸? 근데 이렇게 3차원에 그리기가 싫다고 그래서 우리는 등고선에 그려줄 거예요. 등고선을 이용해서 그려줄 건데요. 이 3차원 그림을 얘는 어떻게 하냐면 같은 y 값을 갖는 거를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또 같은 y 값을 가지는 애들을 또 뭐 이런 식으로 해줘서 등고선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아, z 값이죠. z 값 얘들아. 그러니까 높이가 같은 애들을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리고 가장 낮은 여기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 놓고 여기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좌표 평면을 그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세타 제로고 세타 1이었고 이 결과값들이 j 세타 제로 세타 1이었잖아. 그러면 여기서는 세타 제로와 세타 1에 해당하는 값을 이렇게 y 값들이, 아니, z 값들이 같은 애들만 선으로 이어준 등고선 형태를 그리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등고선을 이해했어. 자, 그러면 두 가지를 한번 볼게. 자, 만약에 이렇게 있어. 자, 만약에 얘들아, 여기 입력 변수가 만약에 연봉이라고 해봐봐. 연봉에 따른 행복지수라고 해봐봐. 그러면 세타 제로는 그냥 독립적인 값이기 때문에 이 연봉의 단위에 영향을 안 받아요. 근데 세타 1은요, 연봉의 단위가 너무 크니까 세타 1이 조금만 바뀌어도 이 행복지수가 엄청나게 달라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등고선, 손실함수에 대한 등고선을 그려보면 이렇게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즉 보면 세타 제로는 세타 제로가 이렇게 변하더라도 크게 달라지는 게 없어. 그러니까 그 위치가, 그치? 맞아요? 근데 세타 1 같은 경우에는요, 선생님이 요만큼만 움직여도요, 이렇게 달라지겠죠. 이해됐어? 이해됐니? 그래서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세타 1은 연봉이라는 입력 변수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세타 1은 조금만 변형해도 값이 엄청 달라지는데 세타 제로는 그 값이 달라지지 않잖아요. 크게 달라지지 않은, 영향받지 않잖아. 그래서 등고선을 이렇게 그릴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feature scaling을 하면요, 이 값을 일정 범위 내에서, 즉 0 또는 1 아니면 보통 마이너스 1에서 1, 정규화시키면 보통 마이너스 1에서 1 정도로 많이 들어오는데, 그런 feature scaling을 시키면 이 가설함수에 대한 손실함수의 등고선이 이런 예쁜 형태, 그냥 원 형태, 조금 둥그런 원 형태로 그려져요. 자, 그러면요, 얘들아, 경사하강 할 때 어떻게 유리하냐면, 원래 경사하강이란 거 등고선 형태로 보면 되게 좋은 또 장점이 뭐냐면요, 이 점에서 경사하강은요, 여기에 수직된 방향으로 경사하강을 해요. 자, 이 점에서의 경사하강은요, 여기에서 수직된 방향으로 경사하강을 해요. 이 점에서의 경사하강은요, 여기에 수직된 방향으로 경사하강을 해요. 자, 지금 삐뚤삐뚤 내려오죠. 최소점으로 가는데. 근데 여기서는 보면 이 점에서 수직된 방향 여기, 이 점에서 수직된 방향 여기, 이 점에서 수직된 방향 여기, 여기까지 오는 거야.
즉 얘는 지금 대부분의 지점에서 경사가 가파른 방향이 지금 최소점을 향하는 방향과 같지 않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 방향이 경사가 가파른 방향인데 사실 최소점을 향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거잖아요. 그치? 그래서 사실 내가 선생님 등고선을 많이 안 써서 그렇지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이에요. 근데 반면에 이런 식으로 feature scaling 한 애들은 어떤 지점에서든지 경사가 가파른 방향이 곧 최소점을 이루는 방향이라서 되게 빠르게 그리고 반듯하게 내려오면서 최소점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이제 feature scaling을 하는 목적으로서 경사하강을 하는데 유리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좀 어렵지, 얘들아. 여기 부분 조금 어려웠어. 자, 그리고요. 우리는 이제 다른 데이터 전처리 방법, one-hot encoding이란 걸 한번 배워볼 건데요. 자, 아까 feature scaling은요, 입력 변수의 크기를 조절해 주는 거였고, one-hot encoding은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데이터라는 거 얘들아, 너네가 그 목표 변수가 어떤 옵션이거나 아니면 목표 변수가 연속된 값인 거나 그거를 분류하는 것들이 이제 나누는 것이 이게 회귀 문제냐 아니면 분류 문제냐 이렇게 했었지. 즉 스팸 메일이냐 아니냐 아니면 너의 성적은 어떻게 되느냐, 그것이 바로 회귀 문제였고 분류 문제였지. 그치? 그러면 넣는 데이터 입력 변수도 그럴 수 있는 거잖아. 즉 데이터가 수치형 데이터일 수도 있고 범주형 데이터일 수도 있는 거야. 그 수치형 데이터는 예를 들어서 내가 넣는 입력 변수 자체가 나이거나 몸무게거나 키 뭐 이런 애들. 근데 범주형 데이터는 예를 들어서 얘 혈액형 아니면 뭐 성별 이런 것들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범주형 데이터를 내가 어떻게 숫자로 이제 처리를 해야 되는지 알려줄게. 그러니까 데이터가 머신러닝 학습을 할 때 얘를 숫자로 변환을 해야 되긴 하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만약에 혈액형을 가지고 생각을 해봐봐. 자, A형, B형, O형, AB형이 있지. 얘네를 그냥 0, 1, 2, 3 이렇게 주면 될 것 같잖아. 그치? 근데요, 이런 범주형 데이터는 사실 4개가 독립된 거잖아. 근데 이렇게 0, 1, 2, 3을 줘버리면 크고 작다는 관계가 생겨버려요. 그래서 머신러닝이 이런 엉뚱한 관계를 학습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one-hot encoding이라는 거는요, 이 각 카테고리들을요, 새로운 열을 추가해서 만들어주는 방법인데요. 한번 자, 설명을 해줄게. 자, 어떤 한 명이 얘는 A형이고 나이가 9살이야. 그리고 어떤 다른 한 명은 혈액형이 B형이고 나이가 10살, 다른 한 명은 O형이고 나이가 19살. 네 번째 사람은 AB형이고 28살. 이렇게 이제 데이터화 되어 있었어. 만약에. 자, 얘를 어떻게 바꿔주냐면 새로운 열을 추가해준다 그랬죠. 새로운 열을 추가해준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요. 자, 나이는 9, 10, 19, 28이고요. A형, B형, O형, AB형이라는 열을 새로 만들어줘서요. 자, 이렇게 새로 만들어주고 A형이면 1, A형이 아니니까 다른 건 0. 그 다음에 B형이면 B형이 1, 다른 건 0. 이런 식으로 해당하는 열은 1로 적어주고 나머지는 0으로 적어주는 거야. 이렇게 되면 이 분류 사이에 크고 작은 관계가 생기지 않겠죠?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one-hot encoding도 우리가 데이터 전처리의 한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수업 시간에 one-hot encoding을 한번 직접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요. 편향과 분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제까지 한 거는 데이터 전처리였고요. 데이터 전처리 안에 우리는 feature scaling과 one-hot encoding을 했었고 또 feature scaling 안에서 min-max normalization과 z-score normalization 아니면 standardization 방법을 배워봤어요. 이번에 배울 거는요. 편향과 분산이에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이런 게 두 개가 있다. 쳐봐봐. 자, 여기 별로 안 어려워. 한번 볼게요. 자, 입력 변수 x가 있고 목표 변수 y가 있어요. 자, 이렇게 데이터들이 있어. 자, 내가 선형회귀를 찾아서 이렇게 최적선을 찾았어. 그 다음에 여기는 다항회귀를 통해서 이게 좀 이런 식으로 찾았어. 자, 그러면 두 그래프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얘는요, 지금 모델이 엄청 간단하죠. 모델이 간단해. 그렇기 때문에 이 나가는 애들이 있잖아. 그치? 즉, 데이터의 관계를 잘 학습하지 못했어. 자, 여기 옆에 보면 데이터의 관계를 잘 학습하지 못했어. 이런 애들이 편향이 높다라고 해요. 자, 얘는 보면요. 지금 모델의 복잡도를 늘려서 데이터의 관계를 굉장히 잘 설명해주고 있는 모델이죠. 이런 애들이 편향이 낮다라고 해요. 자, 그러면요. 무조건 편향이 낮은 모델이 좋을까요? 그렇진 않아요. 자, 한번 볼게. 지금 찍혀져 있는 점들은 train set이고요. Test set들이 이렇게 찍혀 있다고 해볼게.
자, test set들이 있어. 자, 그러면요, 보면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요, 이 train set과 test set의 MSE 값이 크게 다르지 않아. 그러니까 train set도 차이가 나고요. Train set도 이렇게 차이가 나. 근데요, 얘 보면 train set은 완벽하게 설명을 했어. 근데 test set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야. 즉, 얘, 이 함수의, 어머, 이 경우에는요, 지금 dataset을 거의 암기한 거지. 관계를 학습했다기보다는 그 dataset을 암기해버려서 그냥 함수를 만들어버린 거야. 그래서 모델을 만들어버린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test set에 대한 성능이 떨어졌어. Train set에 대한 성능은 아주 훌륭하지만 test set에 대한 성능이 떨어졌어. 이런 애들을 이렇게 test set, train set, 즉 dataset들 간의 성능 차이가 많이 나는 애들을요, 우리는 분산이 높다라고 해요. 반면에 이렇게 직선처럼 다양한 dataset을 들고 와도 일관된 성능을 보이는 애들이 보통 분산이 낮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런 직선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편향이 높아요. 왜냐면 잘 설명하지 못하는 거를 이제 복잡도가 낮기 때문에 잘 설명하지 못한 데이터들이 생기지만 어떤 dataset을 가져와도 성능이 비슷하게 뜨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이제 우리가 편향이 높고 분산이 낮다고 하는데 이런 애들을 우리는 보통 과소적합 되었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과소적합, 즉 underfit 되었는 모델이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자, 이런 곡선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train set과 test set의 너무 성능이 다르잖아요. 하지만 train set은 완벽하게 이제 암기를 한 거예요. 즉 편향이 낮은 대신에 분산이 높은 애들은 과적합 됐다고 해서요, overfit 이라고 말해요. 그러면 얘들아, 이런 것들을 이제 개선을 하기 위해서 모델을 또 학습을 시켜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은 underfit, 즉 과소적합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음 수업 시간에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